아파트 임장 조금씩 레벨업. 안녕하세요, 아임쪼렙입니다. 지난번 풍덕천동 임장하면서 촬영했던 일부 단지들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요, 수지구청역 주변 단지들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하고 넘어갔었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지만 영상을 이제 복구할 수 있게 되어서요, 그때 미처 다하지 못했던 풍덕천동의 아파트 임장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는 풍덕천동 1편에서는 수지구청역 기준으로 북쪽에 있는 아파트들을 둘러봤고요. 2편에서는 수지구청역 남쪽에 있는 단지들을 주로 임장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3편에서는요, 수지구청역하고 바로 붙어있는, 즉 수지구청역 근처 단지들을 임장합니다. Here we go! 이번 시간 첫 아파트는 1편 마지막에 보았던 보원 아파트에서 수지구청역 쪽으로 내려가다가 보이는 한성 아파트입니다. 1995년 3월 준공이고요. 10개 동이고 774세대예요. 전 세대가 전용 5구 단일평형 구성입니다. 전용 5구 기준으로 매매 최고가는 2021년 8월에 8억 5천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2020년 10월에 4억 5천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보이는 학교는 토월초등학교입니다. 여기 단지 근처에는 이렇게 재건축 확정 축하 현수막들이 걸려 있고요. 입구에 들어가면서부터도 또 많이 걸려 있네요. 정문 옆쪽에 보이는 저 사거리만 지나서 한 블럭만 내려가면 바로 수지구청역이에요. 교차로 보행신호만 잘 받으면은 정문에서 수지구청역까지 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저 사거리 건물에 죄다 학원들로 빽빽합니다. 수학, 영어, 논리, 미술, 수학, 영어, 논리? 단지 안내도에도 딱 나와 있듯이 단지가 학교를 잘 품고 있죠. 토월초 초품아입니다. 이 토월초등학교는요, 학급당 학생 수가 23명으로 적당히 많은 편이고요. 총 학생 수도 666, 666명입니다. 정문 반대편에 있는 쪽문을 통해서 나가면 학교 정문까지 1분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주차 레벨은 아무리 봐도 이거 빨간불인 것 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재건축. 그러니까 아직은 어떤 건설사를 통해서 어떻게 재건축이 될 예정인지에 대한 정보는 아직 저는 찾기 어려웠습니다. 머지않아 발표되겠죠. 단지 안에 요렇게 유치원도 있고요. 단지 안에 조금씩 경사가 있긴 한데 크게 힘들거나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닙니다.
다음은 바로 길 건너의 현대 아파트입니다. 1994년 12월 준공이고요. 12개 동이고 1168세대예요. 전용 84 기준 매매 최고가는 21년 9월에 9억 9천만 원 기록이 있고요. 역시 84 기준 전세 최고가는 21년 10월에 6억 4,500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는 후문 쪽으로 들어가려는데요. 바로 앞에 상가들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대로 학원 천국입니다. 현대아파트 역시 입구 들어가는 길목부터 길 양옆으로 주차가 쭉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왠지 주차 레벨은 빨간 맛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단지 안쪽은 동간격도 넓고 트여 있어서 답답하지는 않습니다만 단지 내 도로에는 나무도 많고 차도 많고. 전용 59하고 전용 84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용 59 타입은 복도식이고요. 전용 84는 계단식 현관구조입니다. 초등학교는 아까 봤던 한성아파트 옆에 붙어있던 토월초등학교 배정이고요. 앞에 사거리 건너서 약 5분 정도 거리입니다. 가깝죠. 그리고 수지구청역까지도 그 똑같은 사거리 가로질러서 건너면 5분 거리고요. 위치가 정말 좋죠. 여기 현대아파트는 리모델링 사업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몇 주 전에 용인시 건축심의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짝짝짝. 대우건설을 통해서 기존 15층 1168세대에서 16층 1343세대로 175세대가 증축될 예정입니다. 이주 시기에 대해서는 입주민들 사이에서 도는 얘기가요. 2025년 중하반기에서부터 2027년 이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까지 여러 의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이주가 언제든 간에 이건 좋은 일이니까요. 여기도 단지 안쪽에 유치원이 있는데요. 유치원 대문이 멋집니다. <laughs> 아까 후문으로 들어올 때 보신 것처럼 입구 쪽은 살짝 오르막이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단지 내부에서는 경사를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 전체적으로 동간이 널찍널찍하고 세대수도 많고 나무도 많고 차도 많다라는 느낌의 현대 아파트였습니다. 요 앞 사거리가 현대아파트 사거리예요. 요 사거리를 중심으로 한성아파트, 현대아파트, 한국아파트 그리고 상권, 학원가들이 바글바글 모여 있습니다. 저 바로 앞에 보이는 곳 저기가 수지구청역이에요. 엄청 가깝죠.
그리고 다음은 위치 깡패 한국 아파트입니다. 1995년 6월 준공이고요. 5개 동이고 416세대입니다. 전용 84 기준 매매 최고가는 21년 10월에 9억 4,600만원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21년 7월에 5억 3천만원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 한국 아파트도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 중에 있네요. 현재 도시계획위원회 교통영향평가 심의가 통과됐고요. KCC건설 통해서 기존 16층 416세대에서 20층 478세대로 62세대 증축될 예정입니다. 네, 차들이 많습니다. 이쪽은 차가 많지 않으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즉 당연하게 여기도 차가 많습니다. 받아들이세요. 좀 전에 본 한성 현대하고 마찬가지로 토월초등학교 배정이고요. 정문 기준으로 횡단보도 하나 건너서 5분 거리입니다. 여기도 가깝죠. 그리고 한국 아파트는요. 여기 풍덕천동의 아파트들 중에서 주공 1단지하고 함께 수지구청역 출입구까지 가장 가까운 그런 아파트입니다. 후문 쪽으로 나가면은 수지구청역 4번 출구까지 100m 정도? 그 정도거든요. 나도 이렇게 가까운 데서 출근하고 싶다. 아니, 출근 아예 안 하고 싶. 구축 아파트라면은 발생하는 비슷비슷한 문제들이 있긴 하죠. 주차 문제는 고질적이고 수돗물에서 녹물이 나오기도 하고 층간소음도 그렇고요. 주차하고 층간소음 문제는 사실 신축 구축 가리지 않고 나타나기도 하는데, 녹물이 이게 건물이 오래되다 보면은 피해가기가 쉽지 않은 그런 문제인 것 같긴 합니다. 오늘 보고 있는 한성, 현대, 한국 이 세 아파트들 모두 입주민 커뮤니티 이야기 들어보면 녹물 문제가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 최고의 입지라는 장점과 녹물이라는 단점. 여러분이라면 어떤 판단을 하시겠습니까요? 답글로 고고. 다음 갈 아파트는 신정마을 1단지 주공아파트인데요. 한국 아파트하고 더불어서 수지구청역에서 최근접 아파트입니다. 근데 학원 참 많네요, 정말. 얘들아 힘내. 어른이 되면은 더 힘들어질 거야. 다음은 또 하나의 위치 깡패 신정마을 1단지 주공입니다. 2000년 3월 준공이고요. 12개 동이고 1044세대예요. 전 세대가 전용 5구 단일 평형 구성입니다. 전용 5구 기준 매매 최고가는 21년 8월에 8억 9,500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21년 11월에 5억 5천만 원 기록이 있습니다. 단지 정문 바로 길 건너에 배정초등학교인 신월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23명에 총 학생 수 428명이에요. 풍덕천동의 초등학교들 중에서 학생 수가 가장 적다고 합니다.
단지 내로 들어가면서 보이는 아파트 건물들 그 모습이 뭔가 날씬한 그런 느낌입니다. 바로 입구 안쪽에 어린이집도 보이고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살짝 오르막 경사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야 무난하죠. 동 간격이 넓어서 채광도 좋고요. 덕분에 계단실 창문 프레임이 금색으로 반짝반짝반짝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정문에서 수지구청역까지는 그 앞에 교차로 신호만 잘 받으면 3분이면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무지무지 가깝고요. 상권 가깝고요. 학교 바로 코앞이고요. 여러모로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단지들 중에서 주차 상황이 그나마 가장 나은 편 같기도 해요. 거기다가 지하주차장에 엘리베이터 연결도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붙어있는 신정마을 7단지 상록아파트입니다. 2000년 4월 준공이고요. 7개 동이고 670세대예요. 전용 84 기준 매매 최고가는 21년 9월에 10억 3천만 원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21년 10월에 7억 기록이 있습니다. 단지 입구 앞에 그 상가에 치킨집이 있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요거 요거 퇴근하면서 쉽게 지나치기 힘든 그런 위치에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바로 어린이집 있고요. 정말 탁 트여 있네요. 햇살이 막 그냥 막 쏟아져 들어옵니다. 막 넘쳐나요. 아이고, 저기 저 애를 저렇게 혼자 다니게 하면 어떡합니까? 여기 차도 많이 다니는데. 후문 쪽으로 가면서 경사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저는 눈 내렸을 때 포대자루 깔아서 슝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라면 그건 경사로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상록 아파트도 초품아입니다. 후문 쪽으로 나가면 바로 왼쪽으로 길 안 건너고 100m도 안 되는 거리에 정평초등학교 정문이 있습니다. 완전 초품아죠. 인정. 이 정평초등학교는 학급당 학생 수 25명이네요. 25명 이상이면 과밀로 보죠. 학생 수도 880명으로 적지 않은 편이고요. 근데 그래도 가깝습니다. 매우 가깝고 안전합니다. 정문 기준으로 수지구청역까지는 6, 7분 정도 거리라서 아주 아주 양호하고요. 뭐 10분 안쪽이니까 이 정도면 thank you죠. 그리고 여긴 탄천 산책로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게 좋죠. 아, 그리고 아마 내년에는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 입주민들이라면은 더더욱 좋아하시겠네요.
자, 이제 풍덕천동의 진짜 마지막 임장단지인 신정마을 9단지 주공 아파트입니다. 2000년 5월 준공이고요. 9개 동이고 812세대예요. 전용 5구 기준 매매 최고가는 21년 12월에 8억 8,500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20년 10월에 5억 기록이 있습니다. 9단지 주공 아파트는 전용 4구하고 5구 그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용 4구는 복도식, 전용 5구는 계단식입니다. 정문 쪽에는 아침의 영광, 문방구가 있는 상가 건물이 있고요. 건너편 단지로 갈 수 있는 육교가 있습니다. 여기도 입구 안쪽에 바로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이 근처에는 정말 애들이 많긴 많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동네가 정말 좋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리모델링 관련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요. 리모델링 사업을 축하하는 현수막하고 리모델링 사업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네, 현재 신정마을 9단지 주공아파트는 리모델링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서 건축심의까지 완료되었고요. 현대건설을 통해서 기존 20층 812세대에서 23층 914세대로 102세대 증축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리모델링을 반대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어떤 이유가 있겠죠. 개인적으로 이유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초등학교는 바로 옆 신월초등학교 배정이라서요. 길 안 건너고 초품아 수준으로 등하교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수지구청역까지도 7, 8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단지들은요, 정말 모두가 수지구청역에 매우 가깝게 갈 수 있고 초품화도 많고 학원하고 상권도 가깝게 있는 정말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단지들을 임장하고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참사가 발생할 뻔했어요. 다행히 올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로 조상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파트 임장을 하면서요, 항상 1등, 2등, 3등 단지들을 뽑아보거든요. 오늘 이 단지 중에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단지가 당연히 있었습니다. 살고 싶기도 하고 투자하고 싶기도 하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마음도 저와 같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이렇게 총 3편에 걸쳐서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의 아파트들을 임장해봤습니다. 물론 구축 아파트들이 참 많아서 그렇지만 그 덕분에 리모델링하고 재건축 이슈가 있는 아파트들도 많죠. 지금도 정말 살기 좋고요. 입지 좋은 아파트들이지만 앞으로 10년, 20년 후의 모습이 더더욱 기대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끝!